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영입 인재 1호 조동연 공동상임선거대책위원장이 혼외자가 있다는 사생활 논란을 직접 해명했다. 앞서 지난 1일 TV조선은 조동연 위원장이 전 남편과 결혼 생활을 유지하며 혼외자를 낳았다며 이혼한 뒤 전 남편이 둘째 아이의 유전자를 확인했는데 검사 결과 불일치였다고 보도했다. 유튜브 가로세로 연구소에서도 강용석 변호사가 같은 의혹을 제기한 상태였다. 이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가짜뉴스라고 논란 자체를 일축했으나 당사자인 조동연 위원장은 개인적인 사생활로 인해서 많은 분들께서 불편함을 분명히 느끼셨을 것이고 분노도 느끼셨을 텐데 그런 부분에서 너무나 송구스럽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라고 말했다. 사생활 논란을 사실상 인정했다. 2일 KBS 라디오 최경영의 최강시사에 출연한 조동연 위원장은 사전에 제작진에 해당 논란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직접 밝히고 싶다고 전한 것으로 보인다. 방송에서 조 위원장은 처음부터 좀 기울어진 결혼 생활을 시작했고 양쪽 다 상처만 남은 채로 결혼 생활이 깨졌다. 그리고 이제 약 한 10년이 지났다라며 결혼 생활이 순탄치 않았음을 강조했다. 그러면서 조 위원장은 적어도 지켜야 되는 아이들이 있었고 또 평생 고생하신 어머니를 보살펴야 됐기 때문에 어떤 얘기가 들려와도 죽을 만큼 버텼고 죽을 만큼 일을 했고 죽을 만큼 공부를 했다라고 말했다. 조 위원장은 저 같은 사람은 그 시간을 보내고도 꿈이라고 하는 어떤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조차도 허락을 받지 못하는 것인지를 좀 묻고 싶었다라고 말하며 공동상임선대위원장으로서 계속해서 일하고 싶은 의지를 내비쳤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는 조동연 위원장 논란에 대해 모든 정치인은 국민에 대해 책임지는 것이다. 국민들의 판단을 지켜보도록 하겠다라고 밝힌 상태다. 아래는 조동연 위원장의 라디오 인터뷰 영상이다. 4분 30초부터 관련 질의응답이 나온다. 도혜민 에디터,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야.